오십 분 동안에 즐거운 수업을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좋아요. 여덟, 아홉. 하나 더. 오케이. 자, 레터럴 레이즈. 자, 측면으로. 자, 요, 요거 좀 보이시죠? 끌고 와서 당겨주세요. Go! 하나, 천천히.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자, 힘있게. 다섯. 하나, 둘, 호. 그렇죠. 인상 쓰지 말고. 일곱. 자, 올릴 수 있는 만큼만. 여덟. 하나, 둘, 아홉. 하나, 둘. 야, 좋습니다. 이제 프론트 레이즈 측면 삼각근의 볼륨을 잡아줘서 예쁜 몸매를 만듭니다. 준비! Go! 당기세요. 버티고. 둘. 자, 가슴 중앙으로. 둘, 둘, 셋, 셋. 갑니다. 넷. 가슴 펴고, 가슴 펴고. 자, 다섯 개. 아, 느낌 좋아요. 느낌 좋아요. 가고 그대로 다섯 개 양손. 하나, 둘, 으라차차, 넷. 하나만 더. 한번 한 뜻으로. 자, 준비 go. 하나, 하나, 둘. 천천히. 자, 얼굴은 가만히 계시고 등 운동으로. 오케이, 좋아요. 하나, 둘, 넷. 많이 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다섯, 할 수 있는 만큼 하세요. 여섯, 에이, 일곱, 오케이. 여덟, 더, 아홉, 한 번 더. 오케이, 좋습니다. 허리 펴고 오늘 봄에는 예쁜 자켓 입을 수 있겠네요. 자, 준비 갑니다. Go! 하나, 하나, 둘, 둘! 더 당겨야죠. 셋, 이왕 하는 거 조금만 더. 넷, 한 마음. 다섯, 한 뜻으로. 여섯, 건강을 위해서. 일곱, 에이, 여덟, 에이, 아홉. 한 번 더 할까요? 오케이, 좋습니다. 다리 세우세요. 그 상태에서 위치 잡고 깊이 짜고 잡았으면 끝까지 이두를 신전시켜서 갑니다. Go. 깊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좋습니다. 자, 두 번째 concentration, concentration curl 들어갑니다. 자, 준비해 주시고. 자, 싸봤죠? 자, 싸서 주시는 게 좋아요. 팔이 아니라 어깨를 당겨서, 그리고 앞뒤 맞추고 깊이 짠 상태에서 주봉을 보여주세요. 어, 천천히 내려서 갑니다. 고. 자, 흔들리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끝까지. 둘, 셋, 후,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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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하나, 둘, 스톱. 오케이. 자, 반대 들어갑니다. 내리시고 잡으세요. 어, 어느 순, 어느 순간 사라졌습니다. 미소가. 미소를 찾으세요. 자, 내리세요. 고! 하나! 일처럼 하시면 안 돼요. 몸을 느끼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단련되고 있습니다. 하나, 둘, 넷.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얼! 여덟. 하나, 둘, 아홉. 하나, 둘, 야. 좋습니다. 자, 삼 두도 한 번 더 가면 몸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잡으시고 어깨 빼고 발꿈치 들면서 자세를 딱 잡으시면 어깨에 무리가 절대 안 갑니다. 갈게요. 고! 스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만 더. 스톱. 오케이. 느낌 잡히시죠? 좋습니다. 반대로 준비! 당기세요. 고! 하나, 둘. 어, 하는 동안 살이 빠진 것 같아요. 민영 코치님. 힘내세요. 넷, 그렇죠. 다섯. 얼굴이 작아, 얼굴이 작아. 일곱. 대충 하지 마세요, 현영 코치님. 아홉. 다 티가 납니다. 스톱. 넷. 오케이. 고! 하나, 둘, 빵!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하나, 둘, 다섯. 더, 여섯. 오케이. 몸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여덟. 하나, 둘, 아홉. 하나, 둘, 열. 좋습니다. 열어주세요. 자, 오픈 열고 준비. 고! 하나, 둘, 하나, 아이, 둘. 아, 딴 생각할 시간이 없죠? 하나, 둘, 넷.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여섯. 제대로 하고 있나? 일곱. 하나, 둘, 여덟. 하나, 둘, 아홉. 오케이. 야, 좋습니다. 다시 한번 자세 잡으시고요. 힙, 햄스트링. 힘 주시고, 앞 발가락 들고 고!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조금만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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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한 번만 더. 끌어올리세요. 자, 준비. 고. 하나, 아이, 둘, 천천히, 천천히. 셋. 자, 제 구령에 맞춰주시고. 넷. 자, 충분히 내렸다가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천천히. 일곱. 하나, 둘, 여덟. 하나, 둘, 아홉. 하나, 둘, 열. 자, 프레스 그대로 내리시고 가슴 힘. 고. 빵. 하나, 둘, 어깨 안 돼요. 가슴으로 힘주고 견갑골을 바닥에 닿는다는 느낌. 천천히. 넷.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아이, 여덟. 조금만 더. 자, 한 번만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심히 한다, 열심히 한다. 아홉. 한 번만 더. 아, 진짜 정직하게 운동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팔을 완전히 벌리세요. 완전 벌려요, 팔을. 벌리고 손바닥을 위로 하세요. 그리고 내리세요. 그러면 복근이 최대한 많이 사용될 겁니다. 손바닥 위로. 다리 올리고. 자, 그 상태에서 내려볼게요. 그러면 힘이 복근, 복근밖에 안 들어가요. 갑니다. 고! 하나, 몰랐죠? 둘! 괴롭히는 거 아닙니다. 셋, 넷, 당기세요. 회심으로. 힘이 들어가잖아요. 그죠? 아, 이런 방법이 있었구나. 여섯! 속도가 느려지고 있어요. 자, 여덟! Up! 이럴 줄 몰랐네. 아홉! 자, 마지막. 스톱. 좋습니다. 자, 옆구리로 돌아서 런지 준비해주세요. 자, 갑니다. 삼, 이, 일, 공격! 자, 호흡 다듬으세요. 끌어올리세요. 자, 절대 떨어지면 안 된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돼요. 자, 벌써 십 초 지났잖아요. 그죠? 십 초. 자, 호흡 깊이 들어 마시고, 어허, 짜증내지 마세요. 더 올라오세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 이십 초 카운트다운 들어갈게요. 십, 구, 팔, 조금만 더 높이. 사, 오, 사, 삼, 이, 오케이. 반대. 마지막입니다. 돌려주세요. 자, 오십 분간의 여정이 마무리되어 갑니다. 준비, 고! 자, 쭉 올리세요. 어, 일 초라도 덜 하려고 이러시면 안 돼요.
더 쭉 올리세요. 쭉쭉쭉쭉쭉쭉. 좋습니다. 카운트다운 들어가기 전에 우리 십 초 지났죠? 호흡 한번 깊이 들어 마시고 길게 내쉬면서 이십 초. 자, 다시 한번 호흡 깊이 내쉬면서 오, 사, 삼, 이, 오케이.